거창사건 희생자 추모공원입니다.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추모문을 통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추모공원 안내도입니다. 천유문을 통해서 유폐 봉안각, 유령탑, 희생자 묘역, 그 다음에 천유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규모가 상당히 큽니다. 그래서 안내문을 보면 바로 현대사에서 가장 비극적인 사건인 육이오 전쟁 중에 천구백오십일 년 이월 구일에서 십일일까지 거창군 신원면에 있는 양민들을 국군이 학살해서 이것을 추모하기 위해서 이천사 년에 준공돼서 지금에 이르고 있습니다. 그 당시에 돌아가신 분들이 약 칠백십구 명 정도 됩니다. 특히 어린 십오 세 이하 어린애들과 노인들이 거의 오십팔 퍼센트 이상을 차지합니다. 천유문이라고 써 있습니다. 그래서 오른쪽에 유폐가 모셔져 있습니다. 유폐 봉안각 규모가 상당히 큽니다. 산골에서 오백십칠 명, 십오 세, 십사 세 이하가 삼백오십구 명, 십육 세에서 육십 세가 이백구십사 명, 육십 세 이상 육십육 명, 이렇게 아무 전쟁에 관계없는 어린이까지도 칠백십구 명. 너무 가슴 아픈 사건이었습니다. 이렇게 산골에 농촌에서 순박하게 살던 분들을 공비소탕이라는 십일 사단 최덕신의 겸벽청야라는 작전, 손자병법에 나오는 그런 전쟁의 한 작전을 우리 양민들에게 적용해서 무차별 학살했던 가장 슬픈 현대사의 학살 현장에 와서 아주 말이 잘 이어지지 않습니다. 어떻게 최덕신이라는 놈은 그런 일을 자행했는가? 그것도 부족해서 월북에서 잘 먹고 잘 살다가 갔는가? 이런 군인과 정치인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. 우리는 이 아픈 역사를 꼭 기억해야 됩니다. 아무 죄도 없고 순박하게 살아가던 양민들을 학살한 국군 십일 사단 구연대 삼 대대, 특히 최덕신, 이런 애들은 역사에서 길이 기억해서 이런 학살 사건이 더 이상 역사에 존재해서는 안 됩니다. 추모 공간을 통해서 그때 학살된 영령들에 대한 그런 명복을 빌어봅니다. 위령탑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더 이상은 현대사에서 이런 양민의 학살이 자행돼서는 안 되겠습니다. 현대사에서 가장 슬픈 그런 양민 학살, 거창 양민 학살, 위령탑에서 다시 한번 우리나라에 전쟁은 있어서는 안 된다고 호소하고 싶습니다. 국군도 이렇게 사죄하는 마음으로 해야 되겠습니다. 또 우리 양민들도 더 이상 아픔이 있고 새로운 희망을 갖고 살아가야 되겠습니다. 묘역입니다. 아주 정돈이 잘 되어 있습니다. 절대 이런 양민의 학살이 있어서는 안 되겠습니다. 현대사의 비극, 육이오 전쟁 기간 중에 공산당 토벌이란, 빨치산 토벌이란 미명하에 겸벽 청야작전을 실시한 최덕신, 그 외에 군인들의 만행이 이러한 많은 희생자를 냈습니다. 피지도 못하고 아무 영문도 모른 채 총칼에 죽어간 어린이와 힘없는 노인들의 죽음 앞에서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우리 모든 국민이 노력해야 하겠습니다. 이상 경상남도 거창 양민학살 추모공원에서 말씀드렸습니다.